알릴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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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국내 정세로 좀 돌아보면요. 북한의 노동당 기관지인 노동신문이 솔레이마니 이란 혁명수비대 사령관이 미국에 의해서 살해됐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이란의 한계선을 건드렸다. 이 비핵화 문제가 사실 한반도하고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우리 한반도 정세에는 이 솔레이마니 살해 사건 이 어떤 영향을 줄 거라고 보세요?
참고로 제가 하나 더 질문을 드리면 일부 국내 언론에 뭐 김정은 쫄았다 뭐 이런 류의 아주 그
아. <laughs>
음,
찌라시성 보도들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네.
음,
이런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행태가 한반도 정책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이에요.
음,
일단 이란하고 북한은 굉장히 긴밀합니다. 뭘 미국이 악의 축으로 <laughs> 같이 묶어버려가지고 그런 측면도 있지만 군사기술 교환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1인에 집중되어 있는 권력이나 또 이런 소외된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나 이런 굉장히 긴밀한 게 있기 때문에 충격이 굉장히 컸을 거고요. 대미 관계에 있어서도 두 가지 사실 이게 있습니다. 리비아의 카다피가 어떻게 당했던 문제 때문에 사실 그게 북미 협상에서 굉장히 나쁜 선례를 남겨서 북한이 미국을 믿지 못하게 하고 양보하지 못하게 하는, 양보해버리면 죽으니까
음,
그리고 볼턴이 또 그 모델을 언급했고요. 네.
언급했고요.
음,
그다음에 JCPOA라는 핵합의협정이 굉장히 훌륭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그걸 차고 북한은 손을 잡았다. 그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본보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란 대이라는 강경, 그러나 대신에 친구라고 부르는 북한은 계속 온건으로 나가. 이거는 좀 다행한 일이라 <laughs> 북한 입장에서 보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렇게 쫄진 않게, 그러나 사실상 조심은 할 겁니다.
음, 음,
왜냐하면 워낙에 지역 지도들, 현지 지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조심은 하겠지만 거꾸로 미국에 대해서 불신하는 것이 더 커지기 때문에 다시 양보하기가 더 힘든. 그래서 이것도 사실 중장기적으로 우리한테 크게 도움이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미국은 이제 대외 전략이 뭐 원장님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 악의 축 관리 젝터가 하나는 이란이고 하나는 북한이지 않습니까?
예.
기본적으로 두 전선에서 동시에 전쟁하지 않겠다는 거니까 이란의 강경 정책을 쓰면 북한에 대해서 유화 정책을 쓰고 또 반대인 경우인데 지금은 뭐 트럼프 행정부가 어떤 중동에 지금 완전히 이제 어떤 전쟁의 분위기가 가 있기 때문에 북한에 대해서 조금 등한시했지만 이제 중동 사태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또 북한 문제에 매달리게 되면 반드시 우리에게 이제 좀 좋을 건가 하는 것도 하나의 퀘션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이란과 한반도 문제는 결코 남의 문제가 아니고 내부적인 이제 무기 이제 커넥션 문제도 있지만 미국의 대외 정책에 있어서도 동전의 양면성이 있기 때문에 예의 주시할 필요가 있죠. 중동의 사태를.
또 핵 문제는 이렇습니다. 북한은 1부터 10까지 완전히 이제 세트를 맞춘 핵국가, 아니 뭐 합법적이진 않지만 핵 보유 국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상. 근데 그 이란은 중간중간에 굉장히 중요한 기술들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농축 기술이라든지 미사일 기술이라든지. 근데 이거를 연결시키는데 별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1년 내지 2년 내에 이걸 완비할 수 있는 빠르면 이란의 경우에.
이란 경우에는 예.
음.
그런데 이것을 이제 아까 말씀드린 오바마 대통령이 이걸 연결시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15년의 시간을 벌어놓은 건데 이거를 이제 탈퇴를 하게 되면 이걸 연결시키는데 불과 1, 2년 만에 이란이 1년에 7개 내지 8개의 핵폭탄을 만들 수 있는 우라늄을 농축할 기술을 가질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부분도 지적돼야 됩니다.
음. 음.
미사일 기술도 있나요, 이란이?
그럼요. 예. ICBM까지는 없지만 중거리 미사일까지 이게 이제 북한하고 사실 기술 교환도 되어 있고요.
어.
그 이란은 미국 본토를 직접 공격할 수는 없으나 유럽을 때릴 수는 있는 거죠.
지금 현재는 없으나 그렇죠. 그렇습니다.
유럽을 때릴 수는 있죠.
또는 이스라엘을 때릴 수도 있고.
아, 이스라엘을 때릴 수 있네요.
그러면 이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럼 이란이 핵 개발을 이번 기회에 재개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세요?
그 당장에 하기에는 왜냐하면 지금 유럽과 모두를 적으로 돌리기 때문에
아.
음.
지켜보겠지만 미국의 방식이 계속 그렇게 됐을 때는 정당성 싸움을 하다가 그쪽을 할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음. 음.
<laughs> 약간 저는 이 사태를 보면서 좀 사실 마음이 안 좋은 게 참여정부 때 이라크 전쟁에 파병을 했잖아요.
네. 음.
예. 2003 년이죠.
예, 물론 이제 두 분도 그때 파병은 뭐 많이 반대하셨고 저도 그때 국회에 있을 때 처음에는 반대하다가 대통령 혼자 욕 얻어 자시고 우리는 뭐 그냥 명분 세우고 이러기엔 좀 찜찜하다 해서 저도 찬성했다가 또 욕도 많이 먹고 그랬는데요.
음.
그때도 노무현 대통령이 역사적으로는 옳지 않은 결정을 했다는 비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파병을 했어요.
네.
많은 우여곡절 끝에 전투부대에 비전투 임무를 주어서 이제 민사작전을 하도록 해서 직접 우리가 아랍 국가들하고 이 정서적인 충돌은 최대한 피하고 이렇게 이제 애둘러서 가는 길을 택했습니다.
네. 음. 음. 음.
지금 호르무즈 해협 파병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미국 쪽에서 요구를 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고, 이제 호르무즈 해협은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지도 검색해 보시면 아는데요. 그 아라비아 반도 그 예멘 오만 있는 그 꼭지점 바로 위에 보면 뾰족하게 이렇게 나와서 페르시아만을 항해하는 배들이 거기를 지나가게 돼 있는 곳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제 거기에 지금 미국이 좀 특히 이란이 그 북쪽에 해안선이 있기 때문에 이란과 적대적인 분위기로 갈 경우에 이제 민간 상선이나 이런 것들이 공격받을 수 있다는 명분을 대고 걷다가 지금 군사조처를 강화하는 쪽으로 이제 가고 있죠.
네.
그래서 한국 보고 야, 니네도 호르무즈 해협에 군대 보내. 지금 그렇게 온 상황이에요.
네, 네.
그래서 몹시 기분 안 좋아요.
음.
꼭 이쪽에 진보계열 정부가 서 있을 때 저쪽에 보수 정부가 서가지고 맨날 이상한 전쟁 일으켜놓고 우리 보고 군대 보내라 그러고, 우리는 이란하고 또 경제적인 교류 관계가 옛날부터 깊었고 지금도 교육 규모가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음. 그렇습니다. 네, 네.
또 이란 사람들은 뭐 우리 이 선생님 말씀하셨지만 대장금 시청률이 뭐 90%에 육박할 정도로 문화적으로 한국을 좋아하고
음. 네.
예.
그런 관계에 있는데, 어떤 면으로 계산을 하더라도 이란과 적대적인 관계로 가게 되면 우리에게 좋을 것이 없고 또 옳은 일도 아니다, 이런 판단이에요, 개인적으로.
네. 음.
지금 어떻게 보세요? 미국 쪽의 요구가 확실합니까? 뭐 김준형 원장님.
이제 이게 솔레이마니의 죽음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다른 입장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전까지는 그런 타협의 여지가 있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전투병이 아니라 공병을 하듯이 호르무즈 근처에 다른 국가들과 함께 아주
예. 웃어가면서 할 수 있게. 예.
가벼운 정도를 할 수 있죠. 아덴만에 있는 해적선 하는 그거를 이제 돌려서 오는 정도를 조금 건설적으로 생각하는 중이었는데 이게 딱 터지고 나서는 상황이 다르죠.
예. 예.
지금은 가면 편이 정해지는 거고, 물론 이제 과한 발언을 해서 초치가 되긴 했습니다만 주한 이란 대사가 이제 단교까지 언급을 했는데요.
예.
이게 이제 적이 갈리게 되면 한쪽을 편을 들게 되는 거니까 훨씬 더 파병이 힘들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뭐 강경 예.
아니, 일단 요구가 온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방송에 나와서 그 해리스 대사가 KBS 방송에서 말을 했죠.
어.
아, 그 사람이야 뭐.
호르무즈 파병을 요구했다고.
해리스 대사는 거의 한국 총독처럼 행세하지 않나요?
그 부분은 진짜 제가 외교부 소속이기 때문에 말 못합니다.
말 못하시죠? 저희가 대신 해드릴게요.
<laughs>
음.
자기가 무슨 총독인 줄 알아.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내부에서도 그렇게 강경하게 직접적으로 요구하는 아까 말씀드린 강경파들이 있는 것이고 이해하는 부분도 있는 것이고, 저는 일본도 곤란할 것이고 EU도 다 곤란해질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면 다들 시간 벌기 전략을 저는
음.
음, 음.
한다고 보고요. 그럼 우리도 시간을 벌어야 하고 그다음에 다른 국가와 비슷하게 움직이면 조금 시간을 끌면서 상황을 예의주시하는 게 필요하고,
음. 음.
음.
정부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이 선생님이 좀 하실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이거는 뭐 파병해서는 안 되고요. 또 이라크도 해서는 안 되지만 뭐 그 나름대로 당시 상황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정부가 부재했고 대량 살상 무기 뭐 원자폭탄 프로그램 있다는 걸 우리가 했기 때문에 믿을 수밖에 없었고, 그 당시는 그래도 1441조 유엔 안보리 결의안이라는 틀 속에서 움직였습니다.
예.
그런 면에서 약간의 소지는 있었지만 사실 이번 경우에는 이 문제를 일으키는 장본인이 미국이고 전 세계적으로 이 문제에 있어서 미국과 이스라엘만 한편이고 나머지 전 지구가 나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히려 국제적인 질서를 깨고 이제 핵 합의를 이제 그 파기하면서 긴장을 야기했던 이제 미국의 그 전략에 우리가 이제 동참한다는 것은 어떤 국제적인 그 분위기에서도 이라크 전쟁은 전혀 다른 상황이고, 두 번째는 뭐 아까 이제 저 이사님도 말씀하셨다시피 이란은 사실 가장 큰 시장입니다.
음.
GCC 석유나라 6나라 있지 않습니까? 6나라 인구 다 합해도 이란 인구 반도 안 됩니다.
아, 그렇구나.
예, 우리가 규모의 경제를 생각해야 되고요. 지금 2,700개 우리 중소기업들이 실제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고요. 산유국에다가 2억 명을 먹여 살릴 수 있는 농산부국이고 세계 최대 우라늄 광을 가지고 있고 1200년 페르시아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아랍을 다 합한 것보다도 못지않는 큰 시장을 단순한 어떤 한미관계의 틀 속에서 미래 시장을 놓친다는 것은 굉장히 곤란하고, 마지막으로 지금 사실 한반도에서 한국 국민이 가장 좋아하고 안정적으로 존중받는 나라가 이란입니다. 한 나라가. 우리를 좋아하고 우리 물건을 팔아주고 큰 공사 우리에게 주는 그걸 지금 가장 안전하고 호르무즈를 지나가는 우리가 가장 안전한 나라 중에 하나인데 왜 미국의 호엠에 의해서 우리의 안전을 오히려 위협을 주는가?
아,
이거는 아무리 다른 이익이 있다 하더라도 이거는 정부가 선택해서는 안 될 일 같습니다. 그러니까 해야 될 일이 있고 해야 되지 않을 일이 명확하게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고려할 때 전혀 다른, 지금 이 상태가 우리가 굉장히 안전하고 오히려 이란으로부터 우리가 보호받는 관계인데 왜 미국 편에 들어서 오히려 우리 선박과 민간인들의 안전을 위협한다면 이거는 전혀 다른 문제다.
아, 그렇습니까?
이게 단순히 뭐 어떤 그 단기간의 국익의 문제로 논의될 문제는 아니다. 뭐 그 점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